여러분이 헛걸음하지 않도록 다이소 인기템 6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다이소에서 사선형 선반을 발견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훨씬 실용적이었어요. 가격이 1,000원인데 이런 디테일까지 있다니 진짜 괜찮더라고요. 일반 선반이 살짝 기울어져 있는 구조라서 물건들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기대지고 한눈에 다 보이니까 꺼낼 때도 훨씬 편합니다. 적재가 가능해서 공간 활용도 좋고요. 테이블 위에 두고 자주 사용하는 향수나 자잘한 것들 두면 딱 매장 진열대 느낌 나서 보기에도 좋더라고요. 안경이나 선글라스 올려두기에도 괜찮고요. 부엌에서는 차, 티백, 커피 스틱, 조미료 통 정리용으로도 써도 잘 어울려요. 마스킹 테이프나 문구류 정리용으로도 많이 쓰더라고요. 1,000원짜리 치고는 활용도가 진짜 다양해서 이거 하나만 더 살걸 하는 생각이 절로 나옵니다. 책상 위에 이것저것 사용하다 두면 어수선하게 널려져 있게 되는데 다이소 갔다가 이 회전식 정리함 보고 이거다 싶어 구매했어요. 제일 마음에 드는 건 360도 회전이에요. 돌릴 때마다 이래서 회전식이구나 싶어요. 물건 찾으려고 손을 이리저리 뻗을 필요 없이 그냥 살짝 돌리면 바로 보이고 바로 꺼낼 수 있거든요. 필요한 거 딱딱 꺼냈으니까 시간 절약도 되고요. 수납력도 꽤 좋아요. 생각보다 깊이가 있어서 리모컨, 충전기, 스킨, 향수, 심지어 작은 가전 리모컨까지 한 번에 쏙쏙 들어갑니다. 칸이 나누어져 있어서 종류별로 정리해두면 필요한 거 바로 찾기 쉽고 보기에도 깔끔해요. 그리고 재질이 살짝 반투명이라 안에 뭐가 있는지 한눈에 보이고요. 저는 하나는 책상에 두고 작업할 때 자주 쓰는 물건 넣어두고 주방에서 자주 사용하는 용품들을 담아두기에도 괜찮았어요. 무엇보다 가격이 부담 없어요. 두세 개 사서 공간별로 나눠 써도 전혀 아깝지 않네요. 이거 아직도 캠핑용품만 담고 계신 분들 많죠? 근데 써보니까 진짜 다용도 가방이더라고요. 천도 생각보다 짱짱하고 손잡이도 단단하게 마감돼 있어서 오래 써도 흐물흐물해지지 않아요. 요즘 다른 용도로 쓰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커뮤니티에 보니까 다이슨 에어랩 보관용으로 쓰는 분도 많더라고요. 안쪽이 깔끔하고 실제 써보니까 멀티탭, 충전기, 케이블, 마우스 이런 전자기기 정리용으로도 괜찮고요. 작은 드릴, 드라이버, 육각렌치 같은 거 넣기 딱 좋은 사이즈고 차에 밴드, 진통제, 멀미약 같은 거 넣어두면 트렁크에 두기에도 깔끔합니다. 가끔 쓰는 빗자루 큰 기대 없이 샀는데 막상 써보니까 이거 왜 이제 샀지 싶더라고요. 빗자루랑 쓰레받기가 하나로 결합되고 뒤쪽에는 자석이 붙어 있어서 벽면에 착 붙여 놓을 수 있거든요. 이게 진짜 편한 게 보통 빗자루 세워두면 자꾸 넘어지는데 이건 자석 덕분에 딱 붙여두니까 넘어질 일도 없고 공간 차지도 안 해서 좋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서 보기에도 좋고요. 사용감도 생각보다 좋아요. 사이즈가 작을까봐 걱정했는데 현관 청소할 때 써보니까 딱이더라고요. 먼지, 머리카락 등 쓱쓱 잘 쓸리고 특히 좁은 현관이나 베란다에서 쓰기에 너무 부담없는 크기라 좋았습니다. 청소 끝나고 빗자루에 엉킨 머리카락도 툭툭 털면 쉽게 빠져요. 다이소에 바구니가 정말 많은데 이 템바보드 바구니가 괜찮아 보여 구매했어요. 가져와서 직접 만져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튼튼하고 마감도 깔끔해요. 모서리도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손으로 만져도 거친 부분이 전혀 없고요. 제가 산 건 4호 사이즈인데 활용도가 진짜 높습니다. 수건 돌돌 말아서 넣어도 되고 자주 사용하는 세제 정리용으로도 딱이고요. 거실에 두면 리모컨이나 소품 정리할 때 깔끔하고 주방에서는 키친타올이나 간식 담아 두거나 이 작은 후라이팬 거치대 대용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세탁실에서는 양말이나 속옷 같은 작은 빨래 분리할 때 쓰니까 편하고요. 모자를 많이 쓰는데 이 바구니에 세워서 넣으니까 정리가 잘 됩니다. 디자인도 심플해서 어느 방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여러 개 사서 팬트리 정리용으로 사용하면 깔끔해요. 다이소 원목 제품들이 가성비 좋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이번에 괜찮은 아이템을 발견했어요. 바로 아카시아 원목 선반인데요. 시중에서 원목 선반 찾아보면 가격대가 꽤 있잖아요. 근데 이건 다이소 가격인데도 두께감이랑 무게감이 있어서 딱 잡아보면 정말 탄탄합니다. 나무 질감도 그대로 살아있고 마감도 거칠지 않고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처음에는 크기가 좀 작은가 싶었는데 실제로 소품 올려보니까 생각보다 넉넉하더라고요. 주방에서 조미료 통 등을 올려두기에도 좋고 원목 소재라 그런지 주방 분위기까지 따뜻해지는 느낌이에요. 침대 옆에 두고 물컵이나 핸드크림, 안경 같은 거 올려놨는데 분위기가 정말 좋아져요. 플라스틱 제품 대신 이런 원목 제품으로 하나씩 바꿔가는 재미도 있고 집안 분위기도 달라지네요. 싱크대에 그냥 걸쳐 고무장갑을 보관하니 건조가 잘 되지 않아서 싱크대 상부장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 선반걸이를 구매했어요. 이 제품은 선반걸이가 2개 들어있고 설치 방법도 간단해요. 선반에 걸이를 걸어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간편하죠? 이제 집게로 고무장갑을 찝어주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 공중에 매달려 있어서 건조도 훨씬 잘 돼요.
또 걸이를 두 개 활용하면 행주를 펼쳐서 걸어 놓을 수도 있어요. 싱크대 하부장 문에도 걸어두면 수세미를 간편하게 보관할 수도 있고요. 주방뿐만 아니라 다른 공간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책상이 선반 구조라면 아래쪽에 걸어 가벼운 충전 케이블 등을 정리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